일하다 다치셨나요? 치료는 받고 계신가요? 그렇다면 지금 가장 먼저 확인하셔야 할 보험이 있습니다. 바로 근재보험, 정식 명칭으로는 근로자 재해보상책임보험입니다. 보통 일을 하다가 다치면 우리는 산재를 먼저 떠올립니다. 맞습니다. 산재보험은 국가가 운영하는 제도로 크게 세 가지 항목에 대해 보상을 해주죠. 바로 치료비, 휴업급여, 그리고 일정 기준 이상의 장애가 남았을 때 지급되는 장애급여입니다. 여기까지만 보면 충분한 것 같지만 실제로 산재 경험자들이 느끼는 건 다릅니다. 치료 과정에서 발생하는 비급여 항목, 수술 후 남는 흉터 제거 비용, 심지어 그 사고로 인해 생긴 정신적인 고통까지 산재보험은 이 부분을 책임져 주지 않습니다. 그렇다면 이 사각지대는 누가 채워줄까요? 바로 근재보험입니다. 근재보험은 산재로 인한 손해를 보완해주는 민간 보험입니다. 사업주가 가입하고 근로자를 위한 보상 책임을 이행하기 위해 운용됩니다. 쉽게 말하면 국가 산재보험에서 커버되지 않는 나머지 손해들을 사업주가 책임지도록 만든 보상 체계입니다. 그럼 이 보험은 누가 가입해야 할까요? 현행법상 상시 근로자 오 인 이상을 고용한 사업장은 근재보험에 의무적으로 가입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험 가입은 민간 손해보험사를 통해 진행되고 대표적으로 삼성화재, 현대해상, 디비손해보험 등에서 취급합니다. 실제 산재 사고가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처리될까요? 가장 먼저 해야 할 일은 사고 직후 응급조치와 병원 치료입니다. 그 다음에는 근로자가 직접 근로복지공단에 요양 신청을 합니다. 이것이 바로 산재보험의 첫 절차입니다. 여기까지가 국가가 보장하는 범위라면 그 이후에는 사업주가 보험사에 사고 접수를 하고 근재보험을 통해 추가적인 보상 청구가 진행됩니다. 예를 들어볼까요? 산재로 인한 수술 이후 눈에 띄는 흉터가 남았습니다. 흉터 제거 비용은 수백만 원이 들 수도 있지만 산재보험에서는 이 비용을 보상하지 않습니다. 그러나 근재보험에서는 이 부분에 대한 위자료나 미용치료 비용을 별도로 보상받을 수 있습니다. 또 다른 예로 산재로 인해 장기간 치료를 받느라 심리적으로 큰 스트레스를 받게 된 경우도 마찬가지입니다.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역시 산재보험에서는 지급되지 않지만 근재보험은 이 부분에 대해 손해배상 성격으로 접근합니다. 즉, 산재가 끝났다고 안심하시면 안 됩니다. 정말 중요한 건 그 이후입니다. 자신의 사업장이 근재보험에 가입되어 있는지, 만약 그렇다면 어떤 보험사인지, 그리고 어떤 항목까지 보장이 가능한지를 반드시 확인하셔야 합니다.
필요한 서류는 사업자 등록증, 고용 인원수, 급여 내역 등이고 근로자 본인이 직접 보험사에 문의하거나 사업주를 통해 확인이 가능합니다. 혹시 이런 생각을 하셨을 수도 있겠죠. 사업주가 가입한 보험인데 내가 받을 수 있는 게 있을까? 네, 받을 수 있습니다. 근재보험은 원래부터 근로자를 위한 보상 목적이기 때문입니다. 지금 산재를 진행 중이시거나 산재를 마친 분들이라면 그동안 본인이 부담했던 비용들을 되돌아보세요. 흉터 치료, 비급여 치료비, 정신적 고통에 대한 위자료 이 세 가지가 있다면 근재보험은 더 이상 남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일하면서 다친 것도 억울한데 그로 인해 남은 상처까지 혼자 떠안지 마세요. 근재보험은 그 상처를 메워주는 보이지 않는 또 하나의 안전망입니다.